Makes you wonder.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밝고 힘찬 기운을 불어넣어줄 야핏사이클의 문영 강사입니다. 오늘은 레이싱 라이딩 1편 준비해봤고요. 바로 핸들 잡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낮은 기어에서 70rpm 속도 한번 높여보세요, 여러분. 네. 자, 천천히 속도 맞춰놓고 오늘 어떤 레이싱을 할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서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은 평지를 갔다가 언덕을 오르고 그 다음에 내리막길을 내려오는 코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야외에서 레이싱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한번 타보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속도는 계속 높였다가 낮췄다가 한번 구간 반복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어도 높였다 낮췄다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데 제가 계속 멘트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 잘 듣고 재미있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1단계로 70rpm 타고 있고요. 다음은 기어 2단계 높이면서 100rpm으로 빠르게 달려볼 거예요. 자, 준비해 주시고 5, 4, 3, 2, 1. 자, 여러분 기어 한 단계 높여주시고요. 100rpm으로 한번 빠르게 무릎 같이 정렬 맞추면서 빠르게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100rpm 속도 유지해 주시고요. 자, 실제로 우리 지금 야외에서 달리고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는 생각이 좀 필요한데요. 우선은 바깥에서 실외 라이딩을 할 때는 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그렇지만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날씨를 상상하고 그 다음에 그 풍경을 상상하면서 타볼 건데 일단 야핏사이클 이 화면에도 굉장히 예쁜 풍경 많잖아요. 한 번씩 보면서 실제로 바깥에서 달리고 있다라는 기분을 가지고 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호흡도 중간중간에 너무 숨차지 않도록 제가 호흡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100rpm으로 속도 맞추고 있습니다. 자, 무릎 각도 너무 벌어지지 않게 한 번 더 정렬 맞춰주시고요. 하나, 하나, 하나. 자, 이 속도 유지하면서 같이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실제로 지금 평지를 달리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조금 주변을 돌아볼 수도 있고 편안하게 라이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언덕 갈게요. 5, 4, 3, 2, 1. 자, 기어 4단계로 높여주세요. 그 다음에 80rpm으로 속도 맞춰볼 거예요. 오, 그렇죠. 하나, 하나. 자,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언덕을 오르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기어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무릎을 너무 이렇게 누르는 힘은 주지 마시고요. 상체 고정해 주시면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호흡도 한 번씩 정리해 주시고요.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언덕 지금 우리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뒤로 처지지 않고요. 한 단계 한 단계 전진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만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호흡 한번 다시 정리 마시고 크게 이때 복부도 한번 끌어당기고 우리 뱃살도 한번 빼볼게요, 여러분. 자, 준비 5, 4, 3, 2, 1. 자, 이번에는 내리막길 갈 거예요. 제일 낮은 기어 단계로 바꾸고 110rpm으로 달려볼게요. 자, 실제로 바깥에서 우리 내리막길 갈 때 브레이크 조절도 하고 그 다음에 몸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긴장감이 들잖아요. 우리 지금 실내에서 그렇게까지는 위험도가 없으니까 좀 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내리막길 빠르게 110rpm이에요. 바로 5, 4, 3, 2, 1. 기어 한 단계 높여주시고요. 그대로 100rpm 가볼게요. 다시 평지예요. 내리막길 잘 내려오셨고요. 다시 한번 평지를 달리면서 여유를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페달링 밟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만 유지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끝까지 완주하는 목표로 타고 있잖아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 저랑 함께 힘차게 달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계속 중간중간 파이팅을 외치는 이유는 뭐 좀 늘어질 수 있어요. 누가 날 지켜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지금 지켜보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여러분, 바짝 긴장하면서 같이 타보도록 할 거예요. 도움이 될 거예요, 분명히. 자, 한 발 한 발 속도 맞춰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자, 지금 속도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좀 이따가 다시 올라가는 언덕 구간이 있어요, 여러분. 언덕을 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미리 긴장 살짝만 주세요. 많이 말고 살짝만 잘 타고 계시고요. 호흡 한번.
길게 길게 다시 한번 내뱉어 볼게요. 마시고 갈게요. 5, 4, 3, 2, 1. 자, 기어 4단계 높여주시고요. 80rpm 속도 맞춰주세요. 네, 언덕 힘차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발 한 발 전진해 볼게요. 실제로 바깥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덕 올라갈 때 굉장히 힘을 많이 주면서 몸을 힘차게 이끌고 가야 되는데요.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상상으로 우리 상체에도 살짝만 더 힘주면서 상체 팔뚝, 그 다음에 복부 이렇게 힘주면서 한번 같이 타보도록 할게요. 좀 뻑뻑한 느낌이 들지만 허벅지 펌핑되는 이 느낌 가지면서 즐겁게 타고 있습니다. 자, 한 발 한 발 옮겨주세요. 앞으로 전진 계속 쭉쭉 달려볼게요. 자, 호흡 한 번 마시고 숨 고를 시간도 없어 다시 가볼게요. 준비 5, 4, 3, 2, 1. 기어 제일 낮은 단계로 바꿔주시면서 110rpm. 자, 내리막길 빠르게 내려갑니다. 오, 속도 제어 해주셔야 돼요. 자, 110 맞추면서 빠르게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어요. 상체 좌우 흔들리지 않게 복부 한 번 더 잡아주시고요. 자, 지금 너무 잘 따라오고 계시는데 자, 계속 끝까지 완주해볼게요, 여러분. 다음 단계 가겠습니다. 5, 4, 3, 2, 1. 자, 기어 한 단계만 높여주시고요. 100rpm 속도 한번 맞춰볼게요. 저항감이 살짝 있지만 속도는 살짝 낮아졌기 때문에 할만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타면서 이따가 다음 구간에 130rpm으로 쭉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속도 페이스 조절에 유지해 주시면서 한번 손에 힘 많이 들어갔던 거 살짝 살짝 풀어볼게요. 우리가 실제 바깥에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우리 브레이크도 잡잖아요. 그런 기분을 가지면서 한번 타보도록 할 건데, 자, 이때 목 한번 다시 한번 쭉 늘려주실게요. 호흡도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 구간에서 살짝 목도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자, 이따가 쭉 올라갈 거를 대비해서 한번 목 쪽을 편안하게 두실게요. 자, 무릎 한 번 더 다시 정리 부탁드립니다. 너무 벌어지지 않게 여러분 계속 허벅지 안쪽에 긴장 주시면서 타볼게요. 잘 따라오고 계신 것 같아요. 자, 무릎 하나, 하나, 하나. 자, 이렇게 속도 유지 맞춰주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좀만 더 힘내주시고요. 호흡도 한번 다시. 자, 땅도 살짝 이때는 여유 부려주세요.
살짝만 감 적응해 주시고 다음 단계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5, 4, 3, 2, 1. 자, 그대로 속도 높여볼게요. 30초예요, 여러분. 기어 변경 없습니다. 빠르게 130 이상 달려볼게요. 자, 저처럼 힘차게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거의 다 왔어요. 땀이 흐르는 게 느껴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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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3, 2, 1. 자, 기어 1단계로 낮춰주시면서 70rpm으로 속도 낮춰주실 거예요. 조금 흥분된 거 다 가라앉히고 마시고 크게 손 한번 쥐었다 폈다 할게요. 너무 힘들어갔을 거예요. 자, 천천히 쿨 다운. 자, 팔도 쭉쭉 펴주시고요. 앞뒤로도 흔들어주세요. 가볍게 스트레칭. 자, 고개도 땀 한번 정리해주시고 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클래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